네, 안녕하세요. 화요일의 남자 이상화세무사입니다. 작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 국회 본회의의 의결을 거쳐서 통과된 세법 개정안이 올해 일월 일일부터 세법에 반영되어 시행되고 있습니다. 법제처 홈페이지 등에 들어가서 현행 법령을 검색해 보면 개정이 된 세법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으실 텐데요. 이미 체크해 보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상속세 및 증여세법은 개정안이 국회에서 전부 부결됨에 따라서 이례적으로 세법 개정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법인 컨설팅 파트에서 매우 중요한 토픽 중에 하나였던 상증세법 제사십오 조의 오 특정 법인과의 거래를 통한 이익의 증여 의제 규정도 개정이 되지 않은 채 기존 현행 규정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개정안에 올라왔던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상증세법 제사십오 조의 오는 특정 법인, 즉 지배주주 등의 주식 보유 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인 법인이 지배주주의 특수관계인과의 거래를 통해서 이익을 얻은 경우에 그 특정 법인의 주주들에게 증여세를 과세하기 위한 규정인데요. 현행 세법에서는 그 거래의 유형으로 재산 등을 무상으로 제공받거나 고가 또는 저가로 양수도하는 경우 등 일명의 손익거래에 대해서만 열거를 하고 있었으나 이제부터 자본거래를 통한 이익 분여에 대해서도 본 규정을 적용하여서 증여세를 과세하겠다라는 내용이 세법 개정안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개정안이 발표됨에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이 가기 전에 자본거래를 활용한 재산 이전 플랜을 진행하려는 업체들로부터 굉장히 많은 의뢰가 들어왔고요. 실제적으로도 이와 관련된 많은 업무를 진행하였습니다. 과거에 초과배당에 대한 증여세 과세 규정이 개정된다라고 했었을 때 이 개정 내용이 시행되기 전에 매우 많은 업체들이 부랴부랴 초과배당을 진행했던 것과 비슷한 광경이 펼쳐지게 된 것이죠. 하지만 상증세법 개정안이 본회의를 통과하지 못함에 따라서 여전히 상증세법 제사십오 조의 오의 증여세 과세 대상 거래는 자본거래를 통한 이익 분여가 포함되어 있지 않게 되었습니다. 충분한 니즈와 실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부득이하게 진행하지 못했던 대표님들께는 굉장한 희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이 솔루션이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본거래라는 것은 회사의 자본 구조와 관련한 거래로서 회사의 자본을 조달하거나 주주에게 반환하는 활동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인 자본거래에는 증자와 감자가 있고요. 자기주식 매입 및 처분 등이 있는데요. 이 자본거래를 활용한 플랜은 주식가치가 높은 회사의 지분을 간접적인 방법으로 다음 세대 등에게 이전하기 위한 효과적인 솔루션에 해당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서 자본거래를 활용할 경우에 어느 정도의 세부담 절감 효과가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관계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A법인은 발행 주식 총수 십만 주고요. 자본금 오억 원인 회사, 주당 주식가치가 오만 원인 회사이고요.
주주 구성은 대표님이 구십오 퍼센트, 자녀법인인 B법인이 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B법인으로 가보면요, 자녀 두 명이 각각 오십 퍼센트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고요. A법인은 유상감자를 진행하여서 대표님의 지분 구만 주를 액면감자를 하였습니다. 이 경우에 자녀법인인 B법인과 B법인의 주주인 두 명의 자녀에게 얼마의 세부담이 발생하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B법인의 경우에는 불균등 감자의 결과 지분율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발생한 이익에 대해서 법인세를 일단 납부해야 하게 되고요. 이때에 B법인이 분여받은 이익 상당액을 계산을 해보면 약 이십억 정도가 산정이 됩니다. 그에 따라서 사억 원의 법인세를 부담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번에 본안대로 세법이 개정되었다라면 이러한 자본거래는 상증세법 제사십오 조의 오에 따른 증여세 과세대상 거래에 해당하게 되어서 B법인의 주주인 두 명의 자녀들에게도 각각 약 일억 원의 증여세가 추가로 부담하게 되는데요. 결론적으로 세법 개정이 이루어지지 않음으로 인해서 이 케이스에서는 약 이억 원의 절세 효과가 발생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이 자본거래 결과 자녀법인인 B법인은 A법인의 오십 퍼센트의 지분율을 확보하게 되고요. 두 자녀는 A법인의 지분율을 각각 이십오 퍼센트씩 간접 소유하게 되는 결과가 되게 됩니다. 만약 자본거래를 활용하지 않은 채 이와 동일한 지분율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두 명의 자녀에게 A법인의 지분을 직접 증여하는 케이스를 가정해보면 두 명의 자녀가 각각 삼억 원의 증여세를 부담하게 되어서 총 육억 원의 세부담이 발생하게 된다는 거죠. 정리해보자면 자본거래를 활용하는 경우에 법인세 약 사억 원이 발생하게 되고요. 동일한 지분 이전의 효과를 내도록 자녀 두 명에게 직접 주식을 증여하는 경우에는 증여세가 육억 원이 발생한다라는 것이죠. 자녀들이 증여세를 납부하기 위해서는 또한 배당이나 추가적으로 현금 증여를 통해서 그 자금을 만들어줘야 할 수 있는데요. 그러한 상황까지 고려한다라면 이 자본거래를 통한 절세 효과는 훨씬 더 크게 차이가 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증여세는 십 년 동안의 증여를 모두 합산하도록 되어 있고요. 증여 이후에 십 년 이내에 상속이 개시되는 경우에는 상속 재산에도 포함되는 리스크 또한 존재하기 때문에 장기적인 장점에서, 아, 관점에서도요, 자본거래를 활용한 플랜이 더욱 유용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의 사례를 들어서 자본거래를 통한 재산 이전의 플랜을 활용했을 때 기대해 볼 수 있는 절세 효과를 살펴봤는데요. 회사들마다 그 방식과 효과가 매우 다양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와 충분한 상의를 거쳐서 대표님께 가장 맞는 플랜을 설계하고 실행해 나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기국회에서는 상증세법과 관한 개정이 통과되지 않았지만은 이십오 년 연도 중이라 하더라도 임시국회를 열어서 상증세법에 관한 개정안을 재상정하고 본회의 의결을 거쳐서 시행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 자본거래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있으시거나 그 활용 가능성에 대해서 관심이 충분히 있으신 대표님이라면 의사결정 시기를 조금 더 빠르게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물론 이 의사결정 과정이 그렇게 간단하지만은 않습니다. 자본거래를 활용한 플랜이 우리에게 정말 실익이 있는지, 가장 이상적인 재산의 이전 규모는 얼마인지, 그리고 그에 따른 절세 효과와 예상 세부담은 어느 정도까지이고요, 언제까지 그 자금을 마련해야 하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체크해 봐야 하고, 그 절차를 진행함에 있어서도 절대 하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 업무에 대한 많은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는 전문가와 함께 플랜을 설계하고 업무를 진행하시는 것이 진짜 진짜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자본거래를 활용한 재산 이전 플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다음 세대로의 부의 이전이라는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매우 효과적이면서도 적법한 절세 플랜이니만큼 작년에 혹시나 시기를 놓쳐서 진행하지 못했던 대표님들께서는 올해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검토해 보시고 진행해 보시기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화세무사였습니다.